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세월호 참사 3주기를 맞아 제주에서도 희생자를 추모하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도민들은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있는 세월호 참사의 진실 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이소연 기자입니다.
오후 4시 16분을 알리는 징소리와 함께 시민들의 거리 행진이 시작됩니다. 3년 전 그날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마다 노란 옷을 입고 직접 만든 안경과 종이배를 들고 나와 거리는 노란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제주시청에서 탑동 해변공연장까지 2.5km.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르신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걸었습니다.
엄마들의 마음도 한번 더 되새겨보고 애들한테도 좀 이런 날을 좀 이런 시대가 있었다는 걸 한번 확인시켜 주고 싶어가지고.
세월호 목적지였던 제주항 인근 공연장에는 추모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음악은 바람을 타고 훨훨 날아가고 안타까움과 슬픔 속에 유가족은 먹먹하기만 합니다.
큰 놈을 갖다 이 가슴에다 담으려 하니 그게 담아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치유란 저한테 말도 안 되고요. 치유하고 싶지도 않고.
1089일 만에 세월호는 물 밖으로 나왔지만 실종자 9명은 돌아오지 못한 상황. 시민들은 미수습자의 조기 수습과 함께 세월호 참사의 진실규명을 요구했습니다.
특별조사위원회를 연장해서라도 철저하게 그 원인을 규명하고 또 책임자는 또 책임을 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한편 4.16 제주기억위원회는 기억의 손수건 만들기 등 시민 프로그램과 추모 전시회를 마련하는 등 매년 기억문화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제주 시민단체 등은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기 위해 조형물 설치와 기억 공간을 세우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은 세월호 참사 3주기를 맞아 성명을 내고 세월호 참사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안전한 나라를 위한 제1과제라며 진실규명을 위해 앞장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바른정당 제주도당은 대변인 논평을 통해 3년 전 오늘을 잊지 않겠다며 세월호의 진상규명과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19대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이 마무리되면서 내일부터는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데요. 제주 MBC는 대선 후보들의 제주 지역 정책 공약과 제주 현안에 대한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후보들의 핵심 공약을 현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 직선제가 부활한 1987년 이후 제주의 표심은 당선 결과와 일치해 전국의 바로미터로 작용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5명의 대선 후보들은 제주 발전을 위한 정책 공약을 내놓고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제주도가 건의한 대선 공약과제 가운데 송배전선로 지중화와 세계 환경 중심도시 조성, 제주국립공원 지정, 제2공항 조기 개항, 감귤원 원지 정비 지원 등을 우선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5대 핵심 공약으로 세계 환경 중심도시 조성과 제2공항 조기 개항, 신항만 조기 완공, 친환경 에너지 스마트시티 조성, 제주형 일자리 창출을 제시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제2공항 정상 추진과 신항만 조기 완공, 전기차 특구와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4차 산업혁명 모범지역 개발, 미래농업 육성, 평화와 인권의 제주, 그리고 제주특별자치도 완성을 제시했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지방분권 강화를 통한 제주특별도 실현과 세계 환경 중심도시 조성, 동아시아 문화관광 허브 조성, 농축산물 경쟁력 강화, 그리고 미래형 도시 구축을 제시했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지방자치 확대와 환경 보전을 우선한 제주특별법 전면 개정과 강력한 부동산 대책, 4.3 진상규명과 배보상, 강정 구상권 철회와 제2공항 원점 재검토를 핵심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MBC 뉴스 현재훈입니다.
국민의당 제주도당은 오늘 도당사에서 제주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을 갖고 제주의 혁신 그리고 대한민국의 변화와 미래를 위해 안철수 후보를 지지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국민의당 제주선대위는 장성철 도당위원장과 오수용 제주대 교수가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상임고문단과 4대 위원회 등 모두 100여 명 규모로 꾸려졌습니다. 포근한 휴일인 오늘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후 1시 50분쯤 서귀포시 동홍동 폐타이어 야적장에서 불이 나 10여 분 만에 진화됐고 서호동 노인정이 전소되는 등 3건의 화재가 발생했으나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또 오늘 오후 3시 15분쯤 제주시 아라동의 네거리에서 승용차와 학원 승합차가 충돌해 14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 2시쯤에는 제주시 한림항 한수리 방파제에서 심하게 부패된 남성 변사체가 발견돼 해경이 신원 확인에 나섰습니다.
제주는 오늘 밤부터 비가 시작돼 내일까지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제주 남부와 산간에는 내일 오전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오후까지 육상에는 30에서 80mm, 산간에는 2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천둥 번개와 함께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돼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한편 제주 북부와 산간에는 내일 아침 강풍특보가 내려지고 제주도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되겠다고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 프로축구 제주 유나이티드가 오늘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 클래식 6라운드 홈경기에서 강원FC에 1대2로 졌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